안녕하세요. 인하대학교 의예과 정시 일반 전형으로 합격한 윤동민입니다. 본인 스스로 약하다고 생각하는 과목은 자신감이 떨어진 상태로 임하게 되기 때문에 더 긴장도 많이 하고 그 때문에 실수도 잦아지고 원하는 만큼 성적이 안 나와서 다시 또 자신감이 떨어지는 그런 악순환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악순환의 고리를 끊고 자신감을 되찾기 위해 취약한 과목만 몰아서 내내 공부하는 것도 하나의 해결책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전 현역 재수 이 년 동안 수학이 늘 실수도 잦고 중요한 순간마다 원하는 점수가 잘 나오지 않아서 항상 자신이 없는 과목이었는데, 이를 극복하기 위해 이번 삼반수를 처음 시작할 때는 거의 한두 달 내내 다른 과목은 최소한만 공부를 하고 수학 실무만 많으면 하루에 세 개까지도 풀었습니다. 극단적인 방법이지만 그만큼 자신 없는 과목을 오히려 가장 자신 있는 과목으로 바꿔주는 확실한 해결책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구월 모의고사 끝나고 한 시월쯤 넘어가게 되면 감 유지를 위해 매일 조금이라도 전 과목을 다 공부하는 것이 좋기 때문에 구모 직후 정도까지가 이 방법을 써볼 마지노선이라고 생각합니다. 바자관의 장점은 넓은 책상과 개인 책장입니다. 책상이 매우 넓어 공부할 책 말고도 여러 개인 용품들을 올려놓고 편하게 공부할 수 있었고, 개인 책장 수납 공간이 매우 넉넉해 과목별로 엔제, 모의고사 등을 따로 정리하여 보관할 수 있어서 매우 좋았던 것 같습니다. 심야 자습을 자율로 운영하는 것이 좋았습니다. 너무 늦은 시간까지 자습을 진행하면 다음날 공부에도 영향이 가기 때문에 저는 정말 그날 마무리해야 하는 공부가 있는 날에만 심야 자습을 이용했는데요. 원하는 날에 편하게 이용 가능해서 공부 스케줄이나 컨디션 관리에 큰 도움이 됐습니다. 담임 선생님께서 항상 지나갈 때마다 최근 공부는 잘 되는지, 컨디션은 어떤지, 공부 외적으로도 생활에서 뭐 불편한 점은 없는지 먼저 물어봐 주시고 작은 간식 같은 것도 챙겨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혼자 공부하느라 굉장히 심심했는데 먼저 말 걸어주셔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매달 응시하는 더 프리미엄 모의고사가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모의고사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문제 퀄리티와 응시 인원수라고 생각합니다. 긴 시간 투자해서 모의고사를 보는 만큼 실력 점검도 가능하고 새로운 내용도 배워갈 수 있어야 할 뿐만 아니라 모의고사를 통해 자신의 정확한 위치를 알고 목표를 설정하려면 많은 응시 인원을 바탕으로 신뢰할 수 있는 통계 결과를 얻을 수 있어야 하는데, 더 프리미엄 모의고사는 문제 퀄리티도 매우 우수하고 전국에서 가장 많은 수험생이 응시해 이 두 가지 면에서 모두 최고의 모의고사라고 생각합니다. 이공이오 수능 화이팅!